다음은 영양분님 대 흑묘렌님 듀얼이고요. 오십구 코스트의 베르나드, 리니어스, 실러리, 미리아, 리니어스, 볼랜드, 벤입니다. 베르나드 벤이 되게 독특하네요. 어떤 것 때문에 베르나드 밴하신지 모르겠는데 뭐 후반 이제 뭐 영정 쪽까지 생각을 하신 걸지도 모르겠다. 자, 일단 시작해볼게요. 구스타프 워켄 카렌베르크 덱이네요. 아, 근데 진짜 저 덱 너무 싫다. <laughs> 그냥 말씀드릴게요. 저 덱 너무 싫어요. <laughs> 무섭네요, 무서워. 일단 엠파이브 아인. 영양분님 오십구 코스트에 저거면은 어휴, 무섭다, 무서워. 근데 일단 근거리 가신 선택을 했는데 차라리 원거리 가가지고 다음 턴을 조금 넓, 더 길게 더 큰 그림을 그렸으면 어땠을까. 어쨌든 카렌베르크는 중원거리 쪽에 운영 캐거든요. 아니, 오십구 코스트입니다. 음, 이동 카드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구스타프로 바꿔야죠. 상대방 성공을 뺏겼고, 일단 뭐 구스타프가 사실 저기서는 상관이 없는 게 어째, 어쨌든 여기서 세게 맞는다고 치면 모두 기절에 강렬한 상황이 쓰면 되는 상황이에요. 천천히 해도 되죠, 지금 구스타프는. 방위를 얼마나 넣으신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넣었으면은 지금 방위를 넣, 넣, 버리는 게 맞는 판단이고요. 방위가 많이 없다 그러면은 저게 맞는 판단이고요. 일단은 무조건 스택을 쌓아야 돼요. 아휴, 양측 다 파업을 했는데 일단 아인 쪽에서 뭐 일단 저주를 거는 것 자체가 압박이죠. 아우, 저주 너무 많이 쌓아. 아, 빨리 쌓아, 구스타프. 음, 교체를 누른다기보다 이게 맞아. 이게 낫네요.
음, 음. 오특 정도 아껴줄만 하긴 한데 그냥 쿨하게 내시네요 일단. 여기서 구스타프, 아우, 저렇게 세게 맞으면 좀 생각을 해봐, 해볼만 하지. 세게 맞았으면 모두의 저주까지 쓸만하는 상황이긴 한데 스택을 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일단 중원거리를 와줬다는 것 자체가, 갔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그 영양부님 쪽에서 일단 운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어, 근데 삼삼삼이 나왔어요 지금. 지금 여기서 하나의 마음이 나오면은 열세 개의 눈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오저주나 있다는 거. 교체 눌러보시는 게 괜찮죠. 자, 검삼 총삼을 가져갔는데 이건 거의 무조건 십삼 인에 나올 것 같아요. 웬만해선. 어우, 성수 갓드로우. 잠깐, 그럼 성수 잠깐만. 아까 그러면은 드로우 삼이 드로우 됐으니까 어, 성수를 지금까지 아끼고 계셨던 거네. 자, 여기서 일을 하느냐? 아, 안타깝다. 사실 여기서도 근데 구스타프가 급할 건 없어요. 스택 쌓으면 천천히 또 가도 됩니다. 물론 여기서 아인이 죽는다, 허무하게, 허무하게 죽는다면은 조금 난감한 상황이긴 하겠지만 구스타프 쪽에서도 일 뎀씨만 긁으면 되죠. 자, 근거리 붙어야죠, 무조건. 따로 없, 없 일단 따로, 아, 여기서 또 팁 하나 드리면은, 이제 아까 덱, 덱 상황이 이렇잖아요. 여기서 하나의 마음을 쓰면은 무조건 이렇게 동수가 나오면 왼쪽을 가져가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에는 구스타프 분 쪽에서 사, 사검을 올리고 뭐 그런 식으로 패조정을 해서 사총을 준, 드리는 게 더 좋은 선택이었죠. 흑묘레님 쪽에서 조금 무의미하게 패를 좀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버릴 거면 지금 확실히 좀 버려야 될 사안이긴 했고요. 음.
나 파르모가 나왔어. 여기서 저 지금 여섯 장을 킵하셨는데 얼마나 좋은 패를 갖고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파르모가 또 있기도 뭐한 것이 또 카렌베르크가 있거든요. 일단 구스타프가 그대로 있고요. 어, 메렌? 어, 이거 구스타프 한 방에 죽으면 몰라요? 근데 한 방에 죽을 수가 없긴 한데? 아니, 저주가 일이니까 죽일 각이 나오네요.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모두의 저주도 안 쓰셨으니까 죽일 각이 나오네요. 어, 카드 두 장을 아끼셨어요. 뭐 총카 같은 거겠죠? 일단 죽여야 돼요. 무조건. 구스타프는 일단 빨리 죽여야 돼요. 여기서 저주가 뭐 파르모가 걸리건 메렌이 걸리건 치, 치명적이거든요. 모든 카드를 다 써서라도 지금 죽여야 됩니다. 일단 빨리 죽여야지 카렌베르크를 어우, 성배까지 쓰고 메렌의 죽은 하, 모르겠는데 카드 네 장 킵? 글쎄요. 저게 무슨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총카라면 일단 내는 게 맞는데 글쎄요. 뭐 구스타프 방어력이 꽤 되는 편이라 지금. 아끼똥이란 말이 있거든요. 아끼다가 똥 된다고. 음, 저 내장이 뭘까요? 검칼까요? 총칼까요? 아니 특카? 만약에 저기서는 또 어차피 지금 강렬한 사기비 쓰실 생각이시면은 저거 총삼 이동이도 내는 게 차라리 맘 편하죠. 혹시 모를 변수가 있으니까. 자, 이젠 정말 겜블 뿐이야. 나 치진 못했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카드를 다 쓰실 텐데. 아, 여기 육검이었네요. 아까 안 내신 게. 이제 정말 겜블 뿐이야? 과연? 제발! 아이고, 아예 파업을 해버리네요. 아예 파업을 해버리네.
음, 여기선 카드 한 장 무조건 올려야 돼요. 어, 일단 메렌 쪽에서, 흑묘렌님 쪽에서 이동 카드를 안 냈는데, 이동 카드가 있으시면 내는 게 맞아요. 여기선 써야죠. 나 구스타프가 체력이 없으니까 킬각의 위험도 있고. 자, 모두기 저주에다가 사악의 빛 이제 성공한다고 치면은 고뎀 사에다가 이십육 주사입니다. 세상에. 죽나? 오, 사. 딱, 딱 죽네요. 딱. 아이고. 어휴, 구스타프 진짜 보기 싫다. 어, 정말 구스타프 최애분들한테 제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정말 저는 혐오합니다. 구스타프. 어우, 저게 뭐야. 어우. 체력 피를, 피 구짜리를 저렇게 원턴에 보내면서 자기도 회복을 한다고? 허, 저게 뭐야. 자, 이동 삼 내면서 근거리 가야 돼요. 사실 구스타프 쪽에서 지금 마음이 편해요. 지금 그냥 풀 저주를 쌓아도 되는 상황이고, 구스타프가 파르모를 잘 잡는 캐릭터기도 하거든요. 물론 엔사 이하일 때. 엔파이브면은 솔직히 서로 조금 까다롭죠. 만약에 저게 엔파이브 파르모라면은 지금 서로 좀 뭐랄까 개싸움을 할 수 있는데 근거리에서 지금 엔사 파르모라 아우 힘들어 힘들어. 오, 내 파르모 쪽에서 진짜 주문이 터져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파르 구스타프 쪽에서는 지금 모두 저주 터, 터트릴 타이밍이 오죠 이제. 야, 거기서 패도 잘 들어오신다 지금. 그 정도만 내주고 어, 딱 좋네요 지금. 딱 좋네요 딱. 자, 모두의 저주 터트릴 타이밍 와요 지금. 아, 이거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어, 어, 여기서 욕심을 부리시네요. 욕심 부리기보다는 그냥 터트리는 게 게임을 빨리 끝낼 것 같은 방법이 방법이긴 한데 일단 아끼셨어요. 어쨌든 저주를 그냥 풀저주 쌓고 한 번에 죽이겠다 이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 하지만 공격이 통하지 않았어요. 어 이거 음 근데 뭐 저주만 쌓아도 사실 파르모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죽인다면?
이래서 엔파이브 파르모를 써야 돼요, <laughs> 진짜. 너무 약해져요. 엔사하고 엔파이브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라. 자, 아프지 않아요? 지금 구스타프에게 체력 사 정도는 사실 풀피로 채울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 되거든요. 자, 이제 진짜 모두 터트릴 타이밍 왔습니다. 이동 이에다가 이동 일 내고 그 정도 내주고 그 다음 근거리 붙어서 터트릴 타이밍 왔어요. 와, 끔찍하다 진짜 구스타프. 물론 여기서 지금 영양분님 쪽에서 구스타프를 그냥 아예 안 쓰고 그냥 카렌베르크로 끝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또 여기서 모두의 저주를 안 쓰시네요. 글쎄요, 이게 좋은 선택이 될지. 충분히 킬각이 잡혔을 것 같은데 모두의 저주까지 썼으면. 일단 저주가 육이네요. 어우, 끔찍하다 진짜. 구스타프 엔사 스펙이면은 저는 이십일 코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정도 스펙에 저 정도밖에 안 되는 게 참. 십구 코인가요? 구스타프가? 어휴. 일단 저주가 육 스택이 쌓인 거에서 많이 힘들어졌어요 지금. 거기다가 패가 지금 또 이동이 들어왔어. 야, 세상에. 저거 다 내고 그냥 모델도 써도 지금 킬각이 나오네요. 어, 회복 안 돼요. 회복은 안 돼요. 어, 상대방 성공. 음, 여기서는 그냥 차라리 킬각이 잡혔는데 굳이 여기서 무리할 필요가 있었을까? 저렇게 돌아가는 방법을 선택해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저주가 쌓이건 말건 구스타프는 여기서 죽을 것 같고, 카렌베르크 나가면 무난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야, 파르모초에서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 십삼 턴? 음, 재판전까지 간다?
성수를 흑묘렌님 쪽에서 넣은지 안 넣은지 제가 모르겠는데, 음, 성수를 쓰기에도 애매한 상황이긴 해요. 차라리 쓴다면은 이거 맞고 쓰는 게 맞는데, 일단은 거의 킬각이 잡혔어요. 다음 턴까지. 음, 저게 지금 되게 무의미한 상황인 게 지금 어차피 지금 뭐 카렌베르크가 주사위로 죽이는 애도 아니고 어차피 자기로 죽이는 애니까 지금 그 방법은 일단 그거밖에 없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또 검, 검투사가 안 나왔어요. 음흠. 어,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공격할 수 있는 게 사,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다섯 번이 있는데 그거 중에 삼 댐을 계속 친다고 치면은 지금 삼, 구. 어, 지금 딱 되긴 돼요. 지금 딱 이길 수 있는 각이 나왔어요. 십팔 턴까지 만약에 피디 판정으로 간다고 치면은 이길 수 있는 각이 나왔어요. 자기로 지금 죽는 상황도 아니고요. 어, 이거 아까 파, 아까 구스타프가 거기서 이동일을 안 내고 킬각을 안 잡은 게 갑자기 좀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했는데 십사, 십삼. 어, 자기 턴도 안 되고요, 지금. 어, 이렇게 되면은 몰라요, 진짜. 파르머가 지금 성운도 꽤 많이 쌓았고 칠 스택으로 이렇게 되면은 평타로 지금 다 죽일 수 있는 각이 나오거든요. 안락사를 어, 쓴다는 거는 저건 성은 견제 정도밖에 안 되고 지금 일단 자기는 거의 포기하셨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 여기서 이동이 나와주네요. 근데 저 이동이 카렌베르크가 가지고 있을 때 나왔어야 될 이동인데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마 이게 피판정까지 가게 될 것 같은데 음, 음 서로 원거리 가신 거 보니까 파르모 쪽에서 진짜 총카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원거리 가는 건 정말 저, 정말 엄청난 모험이었을 텐데 일단 적극적인 선택을 하셨어요. 음, 음. 여기서 파르몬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지 그게 그래야지 역전이 나옵니다. 이동삼이랑 특 이동이 킵하셨고. 아, 여기서 근데 맞네요 또. 역시 워켄이야. 가차 없지. 십육 턴. 파르모가 시간이 없습니다. 십육, 십칠, 십팔 세 번 때릴 수 있거든요. 삼 댐으로. 아, 근데 카드가 저쪽에서 좋게 나온다. 침술만 해도 지금 압박이거든요. 어쨌든 지금 원거리 잡혔으니까 파르모 쪽은 근거리 갈 수밖에 없어요. 영양부님 쪽은 여기서 그냥 맘 편하게 교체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아, 파르모가 지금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상태 이상 때문에. 아이고, 안타깝네요. 이제는 많이 힘듭니다. 어쨌든 워켄 쪽에서는 이제 계속 회복을 할 건데 십칠, 십팔 두 번 때릴 기회밖에 없는데 회복만 해도 지금 게임이 끝납니다. 자, 넘길게요. 여기서 회복하신 거면은 제가 말씀드린 지금 그 승리 방법을 아시는 것 같아요. 넘길게요. 아, 성수가 지금 나왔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피판정으로 흑묘레님이 이기게 됐고요. 양측 모두 두 분 듀얼 수고하셨습니다.